안녕하세요. 9조 강화학습특론 Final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주제는 UAV, 무인 항공기의 handover decision입니다. 발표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UAV와 cellular 네트워크의 연결의 필요성에 대한 배경 설명, 선행 연구에 어떤 한계가 있어 이 연구를 개선시키려 하는가에 대한 프로젝트 동기, 프로젝트 목표, 구현한 시뮬레이션 환경에 대한 설명, State Action Reward 구성, GEPPO 모델 아키텍처에 대한 설명, 실험 환경, 실험 결과 순으로 발표하겠습니다. 높은 이동성, 민첩성을 갖는 UAV는 화물 운송, 시설 관리, 영상 촬영, 재난구조 등 다양한 산업에서 활용이 가능합니다. 세계 UAV 시장은 2021년부터 연평균 16% 이상의 성장률을 보이며 2026년까지 약 574억 달러에 이를 것으로 예상되며 산업시장 전망이 밝습니다. 그렇기에 차세대 cellular 네트워크와 UAV 간 연결을 위한 연구가 필요합니다. 기존 UAV는 블루투스 또는 와이파이 연결 모드로 작동하기 때문에 임무 수행 거리가 제한적입니다. Cellular 네트워크와 연결을 한다면 임무 수행 거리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될 것입니다. 또한 5G가 지원하는 높은 데이터 전송 속도와 낮은 지연 시간을 활용할 수 있기에 실시간 데이터 수집, 분석에 용이합니다. 기존의 UAV 위치 정보는 날씨 장애물의 영향에 취약한 GPS 신호를 사용했는데, cellular 신호를 활용한다면 UAV의 위치 정확도를 보완할 수 있습니다. UAV가 비행 중 지속적인 cellular 네트워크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적절한 handover가 필요합니다. 그러나 현재 cellular 네트워크는 주로 지상 coverage를 위해 설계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handover란 이동 단말이 현재의 기지국 영역에서 다른 기지국 영역으로 이동하는 경우 필요하며 기지국과 연결 상태를 계속 유지하며 기지국 간 이동을 원활하게 지원하는 기능을 말합니다. UAV의 handover에 관한 선행 연구는 실시간으로 위치가 변할 때마다 기지국을 선택해야 되는 환경을 위해 강화학습을 활용했으며, 비행 중 UAV가 기지국과 안정적인 연결을 유지하고 최소한의 handover를 수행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PPO 알고리즘을 활용하여 handover cost를 최소화했습니다.
앞서 말한 선행 연구는 다음과 같은 한계가 존재합니다. 시뮬레이션 환경에서의 학습이 아닌 실제 상황에서 PPO 알고리즘을 통해 학습을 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아 보이며, 실제 환경에서 행해지는 handover 결정에 사용되는 신호 세기가 적용되지 않았습니다. 또한 한 대의 UAV 주행에서의 handover 결정만이 고려되었습니다. UAV가 운용이 활발해지면 많은 수의 UAV가 동시에 주행할 것이기 때문에 여러 대의 UAV가 주행할 때에 handover 결정 방법이 필요하다고 느꼈습니다. 실제 상황에서 PPO 알고리즘을 활용하는 것이 부적절하다고 판단한 이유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시뮬레이션 환경에서 학습하는 것과는 달리 현실에서 UAV 학습을 하는 데에는 큰 제약 조건이 있습니다. 제한적인 배터리 용량으로 인해 오랜 시간 학습을 지속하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시뮬레이션 환경과는 달리 실제 환경에서는 다양한 변수 또한 발생될 수 있습니다. 예기치 못한 변수들로 인해 학습 과정 중 기기가 파손될 경우 더 이상 학습을 진행할 수 없으며 금전적으로도 큰 손해를 보게 됩니다. One policy 구조로 이루어진 PPO 알고리즘은 one policy의 특징으로 policy improvement가 보장되어 퍼포먼스가 안정적이라는 장점을 갖고 있지만, 정책 업데이트에 실제로 행동을 하고 있는 current policy가 생성한 샘플들을 업데이트에 이용하기 때문에 샘플 수가 적어 학습하기가 어렵습니다. Current policy가 생성한 샘플들만 학습하는 데 사용하기 때문에 학습 속도가 느리다는 단점이 있으며, 실제로 행동을 하고 있는 policy만이 policy 업데이트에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에 따라 실제 상황에서 오랜 시간 학습을 지속할 수 없고 실제 상황에서 이루어지는 정보만으로 다양한 변수들이 존재하는 실제 환경에서 학습을 하기에는 적합하지 않다고 판단했습니다. 이러한 one policy의 단점을 극복하기 위해 PPO 알고리즘에 off policy를 반영하는 업그레이드를 시도합니다.
Off-policy는 policy 업데이트를 할 때 현재 policy 말고도 다른 다양한 policy를 사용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다양한 policy는 이전에 학습한 policy들을 의미합니다. Off-policy의 핵심은 Experience Replay Buffer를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Replay buffer는 학습 과정에서 얻은 샘플들을 버퍼에 저장하고 Experience Replay Buffer를 사용하면 과거에는 그냥 neural network의 weight과 policy를 한번 업데이트해주고 끝날 동작이 버퍼에 남아있다가 이 값을 바탕으로 네트워크의 weight를 업데이트하는데 사용하게 됩니다. 이를 통해 학습에 필요한 데이터를 많이 확보할 수 있어 전반적인 트레이닝 속도가 높아진다는 장점을 갖습니다. 그러나 off-policy는 학습에 필요한 데이터의 quality가 좋지 않다라는 단점을 갖고 있습니다. Off-policy는 현재의 policy뿐만 아니라 이전의 policy까지 사용하여 얻어진 샘플들을 사용합니다. 과거에 얻어진 샘플들이 현재 policy로 생성된 데이터와 많이 상이하다는 것이 단점이 됩니다. 이 경우 학습에서 수렴이 잘 안되는 문제점과 과거의 데이터를 사용하기 때문에 bias가 높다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또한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복잡한 트릭이나 방대한 hyperparameter tuning이 필요하므로 복잡한 엔지니어링 과정이 필요합니다. PPO의 기존 장점인 policy improvement가 보장되어 퍼포먼스가 안정적이라는 장점은 유지한 채 off-policy의 장점을 추가한 GEPPO를 저희 프로젝트에 적용했습니다. GEPPO로 업그레이드 되면서 추가된 사항으로는 Policy Improvement Lower Bound에서 off-policy 개념을 도입함으로 샘플 효율성을 개선했습니다. Lower bound를 결정할 때 현재의 advantage를 maximize하는 방향으로 미래 policy를 결정하도록 하는데, 이때 현재 policy뿐만 아니라 이전 policy의 샘플 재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학습 시 과도하게 advantage를 따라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penalty term을 적용하는 Clipping에 off-policy 특징을 활용함으로 performance loss를 효과적으로 제어가 가능해졌습니다. 또 Adaptive Learning Rate method를 활용함으로 큰 차이의 정책 업데이트를 방지하는 동시에 정책 업데이트가 너무 작을 때 학습 속도를 높이는 것이 가능해졌습니다. 현재 policy뿐만 아니라 이전 policy로 얻어진 샘플들을 policy 업데이트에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전에 실전 환경에서 얻은 정보들 뿐만 아니라 시뮬레이션에서 얻은 정보를 실제 환경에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이전에 사용된 실제 상황에서 일어난 상황, 변수들을 활용 가능하며 실제 환경과 유사한 시뮬레이션 환경에서 얻은 정보들을 활용해 실제 환경에서 일어날 수 있는 다양한 변수들에 대한 대처도 용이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선행 연구에서 기지국과 UAV 간의 handover 결정의 기준이 되는 신호세기는 단순 기지국과 UAV 간의 거리 기반 신호로만 이루어져 있습니다. 실제 환경에서 UAV가 기지국으로부터 받게 되는 신호세기는 안테나 gain과 path loss가 포함된 값을 사용합니다. 따라서 실제 환경에서 handover 결정을 하기 위해서는 실제 사용되고 있는 신호세기로 변경이 필요하다고 느꼈습니다. 그리고 UAV가 임무를 수행하기 위해 이동 중 많은 양의 네트워크 트래픽이 발생합니다. 이동성이 심한 이동체의 경우 위치 이동에 의하여 많은 양의 트래픽이 발생하며 실시간으로 사진, 영상 등의 고화질 데이터를 수집하고 분석하며 이를 송수신하기 때문에 많은 양의 트래픽이 발생됩니다. 그러나 하나의 base station에서 원활한 통신이 가능하도록 할 수 있는 채널은 한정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트워크 트래픽을 고려한 handover 결정이 필요합니다. 선행 논문이 갖고 있는 한계를 극복하고자 저희가 제안하는 방법의 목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실제 환경과 유사하도록 시뮬레이션 환경을 구축하기 위해 3GPP 표준 모델들을 통해 얻은 antenna gain과 path loss를 적용하여 실제 상황에서 handover 결정을 하는데 사용되는 신호세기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여러 대의 UAV가 동시에 비행하는 상황에서의 handover 결정을 위해 multi agent를 추가하고 이때 발생되는 네트워크 트래픽을 handover 결정에 반영했습니다. 실제 환경과 유사한 환경에서 기지국과 안정적인 연결을 유지하며 최소한의 handover를 수행하도록 하는 것이 목표이며, 또한 기존의 학습 모델 PPO를 GPPO로 바꿈으로 다양한 policy space를 활용함으로 실제 상황에서 학습을 할 때 짧은 학습 시간 동안 높은 학습률을 달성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유니티에서 구축한 시뮬레이션 환경을 강화학습이 가능한 환경으로 만들어주는 유니티 패키지 MLAgent를 사용하여 시뮬레이션을 구축했습니다. 시뮬레이션은 랜덤한 속도를 갖는 UAV가 랜덤하게 생성되는 도착지로 주행하도록 했으며, 랜덤하게 생성된 타겟으로 4번 도착할 때까지 one episode로 정해 매 에피소드마다 handover count를 측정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선행 논문의 한계였던 실제 환경에서 handover 결정에 사용되는 신호세기가 적용되지 않았다는 점을 극복하기 위해 실제 환경에서 handover 결정에 사용되는 신호세기를 시뮬레이션 상에 구현하였습니다. 실제 환경에서 handover 결정에 사용되는 신호세기 RSRP는 Receive Signal Power 더하기 antenna gain 빼기 path loss 계산을 함으로 얻을 수 있습니다. Receive Signal Power는 송수신 전력 플러스 송수신 안테나 이득 마이너스 FSPL 계산으로 얻습니다. FSPL은 송수신 간에 장애물이 없는 line of sight 환경에서의 신호세기입니다. Antenna gain은 3GPP에서 만든 표준 안테나 모델을 활용해서 얻었습니다. Antenna gain은 UAV와 기지국 간에 이루는 각도에 의해 값이 결정됩니다.
신호세기 RSRP에 사용되는 path loss는 전자파가 공간을 통해 전파될 때 굴절, 반사, 거리 등에 의해 발생되는 loss를 의미합니다. 3GPP 표준인 도심에서의 UAV path loss는 UAV의 높이, 기지국과의 거리에 의해서 결정되는 값을 사용했습니다. 선행 논문에서 handover 결정 방법을 평가하기 위해 기준으로 사용한 rule-based handover 결정 방법은 기준 신호세기보다 약할 경우 가장 센 신호세기를 받는 기지국으로 handover 수행하도록 하는 것이었는데, 실제 handover 결정 방법은 다른 기지국으로 handover 해야 되는 신호세기의 기준은 기본적으로 현재 serving cell 기지국의 신호보다 좋은 neighboring cell의 신호가 잡히고 일정 시간 동안 유지되면 handover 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를 반영해 실제 handover 결정 방법으로 비교 대상인 rule-based handover 결정 방법을 바꿨습니다. 강화학습을 위한 MTP는 다음과 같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State는 현재 UAV의 위치, 속도, 연결된 기지국의 번호, 기지국의 네트워크 트래픽 양이고, 액션은 다음으로 선택할 기지국 번호입니다. Reward는 안정적인 신호세기를 주고 적은 네트워크를 사용 중인 기지국을 선택하도록 reward를 업데이트합니다. 신호세기와 트래픽 양에 대한 비중과 handover 유무의 값에 어느 정도의 비중을 줄지에 대한 balance factor를 사용하여 최적의 기지국을 선택하기 위한 액션에 대한 reward가 결정됩니다. 저희가 사용한 GEPPO는 PPO 논문에서 소개된 actor critic 스타일의 PPO 구조를 따릅니다. 전체 구조는 policy들을 가지고 Unity 환경과 상호작용으로 experience tuple을 획득하고 trajectory memory에 저장합니다. 그 이후 policy를 업데이트하기 위해 trajectory memory에서 mini-batch를 뽑아 actor와 critic을 학습시킵니다.
GEPPO와 PPO의 모델 차이점은 그림에서의 빨간색 부분이 다릅니다. 앞에서 설명했듯이 GEPPO가 PPO를 off policy를 확정하는 과정에서 수식이 변경된 부분들입니다. Unity 환경과 interact하는 모델과 관련된 세팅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ML agent에서 사용하는 모델 파라미터로 학습을 진행하였습니다. 다음으로 actor와 critic에 사용한 모델입니다. Actor와 critic 모두 동일한 구조를 사용했으므로 actor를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처음 Unity 환경에서 GEPPO와 PPO를 훈련시켰을 때 학습이 잘 안되어 기존의 단순한 3개의 FC layer는 어렵다고 생각해서 FC layer를 4개로 늘리고 파라미터 수를 늘렸습니다. 또한 activation function으로 단순히 hyperbolic tangent를 쓰는 것은 학습 속도가 느릴 것이라고 판단해서 현재 논문들에서 많이 쓰는 swish 함수를 사용하였습니다. Swish 함수는 ReLU의 변형이면서 음수 부분까지 커버할 수 있는 activation입니다. 동일한 시뮬레이션 환경에서 PPO와 GEPPO로 학습했을 때의 결과입니다. GEPPO는 대략 30만 스텝에서 누적 reward가 수렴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PPO는 100만 스텝 정도 돼야 누적 reward가 수렴합니다. GEPPO는 PPO에 비해 샘플 효율성이 개선되었고 clipping 메커니즘이 개선되었으므로 performance loss를 효과적으로 제어가 가능해졌습니다. 그리고 Adaptive Learning Rate method를 활용함으로 학습 속도를 높이는 것 또한 가능해졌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선행 연구에서 사용한 PPO보다 더 빠르게 수렴할 수 있었습니다. 훨씬 적은 스텝 수만으로 수렴이 가능하기 때문에 실제 환경에서의 학습에 충분히 기여할 만한 성과라고 보여집니다. GEPPO와 PPO 알고리즘을 사용해서 handover를 수행한 결과입니다. 신호 세기 및 네트워크 traffic과 handover 수행 중 어느 쪽의 비중을 높게 둘지 weight 값을 달리 학습해서 얻은 실험 결과로 weight 값이 클수록 handover count는 줄어들지만 신호 세기 RSRP는 줄어들게 됩니다.
Rule-based handover 결정 방법은 현재 serving cell 기지국의 신호보다 좋은 주변 cell의 신호가 잡히고 일정 시간 동안 유지되면 handover를 수행합니다. 그 결과 평균 21.4회였고 weight 값이 0.1, 0.5, 0.9 순서대로 18.7회, 11.6회, 6.3회 handover가 수행되었습니다. 학습의 weight 값을 높게 할수록 handover count 수가 감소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handover 수를 무조건 줄이는 것만이 좋은 것은 아니고 안정적인 신호 세기를 유지하면서 handover 수를 줄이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LTE 네트워크의 신호 레벨 및 품질을 측정하는 주요 측정값 RSRP로 안정적인 신호 세기를 받고 있는지를 확인합니다. RSRP 값이 마이너스 80 dBm 이상이면 excellent로 평가받으며 마이너스 80에서 마이너스 90 사이의 값은 good, 마이너스 90에서 마이너스 100 사이의 값은 fair to poor, 마이너스 100 이하이면 연결이 안 된 상태로 판단합니다. Rule-based handover 결정을 사용했을 때는 기지국으로부터 UAV가 받게 되는 RSRP 신호 세기의 값은 평균 마이너스 69 dBm입니다. 충분히 강한 세기를 받고 있기 때문에 신호 세기가 줄어들더라도 handover count 수를 줄이는 것은 유의미한 결과입니다. Weight 값이 0.9일 경우에는 RSRP 값이 마이너스 100 dBm 이하인 경우가 존재하기 때문에 handover 수행 횟수는 증가하지만 weight 0.5일 때의 handover 결정 방법을 사용하는 것이 안정적인 신호 세기를 유지하면서 handover 수를 줄일 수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교수님이 주신 코멘트에 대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최종 성능 결과가 weight 값을 변경함에 따라 handover 횟수와 신호 세기의 trade-off가 있음을 보인 것이죠. 보통 강화학습을 사용하면서 optimal policy를 찾는 것이 중요한 의의라고 볼 수 있는데, optimal policy를 얻기 위해서는 reward 함수를 재정의하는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Weight 0.9일 때 최소 handover 수행을 하지만 RSRP 값이 마이너스 100 미만의 값을 갖기 때문에 기지국과 안정적인 연결을 하지 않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그러나 weight 0.5일 때는 마이너스 100 이상의 RSRP 값을 갖기 때문에 기지국과 안정적인 연결 유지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weight 0.5일 때가 기지국과 안정적인 연결을 유지하면서 최소 handover 수행을 하기 때문에 optimal policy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handover 결정 유무 없이 신호세기와 트래픽 양만으로 handover 결정을 하면 신호세기가 클수록 트래픽 양이 적은 곳에 기지국으로 계속해서 handover를 수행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handover를 억제해주는 역할의 요소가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교수님 코멘트에 대한 조언을 받아서 기지국과 연결이 끊어지는 RSRP 신호세기 마이너스 100 미만이면 마이너스 reward를, 충분한 신호세기인 마이너스 85 이상이면 마이너스 reward를 주는 방식으로 reward를 정의한다면 optimal policy를 얻는 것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차후 실험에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tate에서 F는 현재 기지국의 트래픽인가요? 현재 기지국 트래픽이 다음 기지국을 선택하는 데 도움이 되려면 주변 기지국들의 트래픽도 다 알 수 있어야 하지 않나요? State에서 F는 주변 기지국의 트래픽이 되겠습니다. 각 기지국별로 트래픽을 담은 리스트가 존재합니다. UAV와의 거리가 1.5km, 이 1.5km는 기지국 coverage 범위가 되겠고, 이 내에 있는 기지국의 signal power와 트래픽을 리스트에 저장합니다. Reward 계산 시에 이 리스트에 저장된 주변 기지국의 트래픽 값을 사용합니다.